한학자 총재는 교단의 참어머니이자 지도자로서 정치와 종교가 하나 되는 정교일치 교리를 실현하려는 의도로 이런 발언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이 진술은 윤석열 정부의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접근하고 지원한 배경과도 이어지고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교단 내부에서 특정 후보, 즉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활동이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어요. 특검 조사 과정에서 한 총재는 여러 차례 내 가르침을 받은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는 취지의 말을 반복했어요. 이런 발언은 정치권과 종교계 유착 의혹으로 번지고 있고 증거인멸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어요. 당시 한 총재는 모든 나라는 어머니를 모셔야 한다라며 자신이 참부모 교리의 중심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국가 지도자의 정당성까지 주장했어요. 이런 말은 대통령 선거 개입 논란, 특정 정치인 지원 의혹, 권성동 의원 김건희 씨 관련 금품 청탁 문제와도 맞물리면서 사회적 이슈로 커지고 있어요. 한 총재는 조사 과정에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고 특검은 구속영장 청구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. 핫한 트렌드와 이슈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